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조조님, 오실 때가 된 듯한데.
별일 없었느냐, 성하야? 조심해야지.
네. 아, 멋있다.
그나저나 이게 웬 차냐? 성하가 차를 다 준비하고.
조조님과 함께 티타임을 가지려고요. 이 잔의 차가 더 많으니 이 잔으로 드세요.
티, 타임? 무슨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잔에 들어있는 차가 다른 잔에 들어있는 차보다 많다는 것을 어찌한단 말이냐?
짠! 제 잔은 이렇게 생겼으니까요.
크기는 똑같아 보이는걸.
아, 이건 말이죠. 잔의 높이와 폭이 같아 보여도 제가 들고 있는 잔의 아래쪽이 홀쭉하기 때문에 차가 더 적게 들어가요. 들이가 더 많다. 들이가 더 적다. 이럴 땐 들이가 더 적다 라고 말해요. 그리고 잔의 크기와 모양이 같을 때에는 잔에 담긴 차의 높이로 들이를 비교하면 돼요. 물의 높이가 높은 잔이 들이가 더 많고 물의 높이가 낮은 잔이 들이가 더 적은 것이죠.
그러니까 들어있는 물의 높이가 같으면 그릇을 비교하고 그릇이 같으면 안에 담긴 물의 높이를 비교하면 된다는 말이지.
역시 조조님, 대단하세요! 조조님, 너무하세요. 제 마음을.
성하야, 너 말고도 이곳에 온 친구들이 있다고 했었지.
네, 그런데요. 아, 혹시 치우를 만나신 건가요?
이 아이 눈치 하나는 정말 빠르구나. 성하가 혹시 날 떠날지도 모르니 아직은 진실을 말해줄 수 없다. 나도 만나봤으면 좋겠구나.
그렇군요.
성하야, 걱정 말거라. 언젠가 만날 수 있겠지. 잠시 바람이나 쐬고 오자꾸나.
그래도 조조님이 나를 많이 신경 써주시는구나. 네.
위험해!
조조님!
앞을 잘 보고 다녀야지! 성하야, 어디 다친 데는 없느냐?
조조님이 나를 와락 안아서 보호해주셨어.
주위를 잘 살피면서 몰아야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나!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물자 때문에 문제가 좀 있어서.
문제?
이게 무슨 소란이냐?
조조님!
그게 말입니다요.
군량미를 담은 통은 다 같은데 어떤 통은 더 가볍고 어떤 통은 더 무거워서 이상하다고 생각하던 중이었습죠.
식량 보급을 공평하게 해야 하는데 어떻게 나눠줘야 할지.
똑같은 통에 똑같은 쌀이 같은 양만큼 들어있다면 무게가 같을 수밖에 없는데 이상하네요. 아저씨, 잠시만요. 아, 이런! 모래가 섞여 있네. 누가 쌀통에 모래를 잔뜩 섞어 놓았어요. 통의 모양과 크기가 같더라도 모래가 많이 섞여 있는 쌀통이 훨씬 무거워요.
과연 그렇군. 병사들의 건강을 책임질 중요한 군량미에 모래를 섞다니. 여봐라! 모래가 섞인 군량미를 보급한 상인을 찾아내라! 내 직접 무거운 벌을 내리리라! 역시 이 소년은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군. 천하를 얻을 때까지 성한 너를 절대 놓아주지 않겠다.
예? 그게 무슨...
이야기한 대로요, 유비공. 지금 즉시 병사들을 데리고 광종의 노식 장군에게 가서 황건적의 두목인 장각의 총공격에 대비하시오. 야! 저놈이 감히 어디서?
지금 전투를 끝내고 왔는데 쉴 틈도 없이 전투에 나가라는 게 말이 됩니까?
주전님, 저희는 이제 막 전투를 끝내고 오는 길이라 병사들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비까지 내리고 있어 전염병까지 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병사들의 체력이 회복될 때까지만 기다려 주십시오.
잡군인 주제에 전투에 나갈 수 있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여길 것이지 무슨 말이 많나? 어서 광종으로 떠나라!
장비 아저씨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야, 이 나쁜 놈들아! 이런 젠장, 불쌍한 병사들이 무슨 죄야?
쉬고 싶다. 또 싸워야 돼?
옷이 젖어서 찝찝해.
병사 아저씨들이 힘들어하시는데 전투를 할 수 있을까? 그나저나 도해는 잘 지내고 있을까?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잘 지내는지 궁금하네.